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쏘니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을 입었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모든 노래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은 요시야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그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역대하 35장 후반부를 살펴봅니다. 요시야 왕은 유월절을 원래의 모습으로 부활시키고 성대하게 지키고 성전 정돈하기를 다 마치고 나서 자신과 직접적으로 전혀 관계없는 일에 관여함으로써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것은 전쟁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본문 20절에서 24절은 다음과 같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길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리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쏜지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을 입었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은 애굽 왕 느고와 전쟁할 필요가 전혀 없었는데도 전쟁을 함으로써 최후를 맞게 됩니다. 남의 일에 간섭함으로써 오는 교훈은 성경 다른 곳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5절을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잠언 26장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이 말씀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것의 결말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남들의 다툼에 가담하는 자는 손해만 볼 뿐입니다. 개의 귀를 잡는 자는 그 개에게 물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제16대 요시야 왕의 종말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습니다. 요시야 왕 이후 마지막 4명의 왕을 걸쳐서 바벨론으로부터 비참하게 멸망하게 되는 유다의 모습을 보지 않아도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이미 언급한 대로 하나님만을 섬기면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던 요시야 왕을 향한 하나님의 배려였습니다.
역대하 34장 앞장 27절에서 28절이 증거합니다. 여선지자 훌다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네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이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 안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성취해 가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미래와 희망으로 삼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요시야의 죽음은 축복인가 저주인가 하는 질문이 듭니다. 평생을 그토록 선한 왕으로 살았던 요시야의 죽음은 축복인가 저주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요시야가 잘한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애굽 왕 느고를 통해 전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다는 이유로 그렇게 어이없게 죽이실 것까지 있었을까 하는 의문을 가져봅니다. 그러나 사실 요시야의 죽음은 위에서 말씀드린 여선지자 훌다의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유다의 왕으로서 유다의 패망을 보지 않고 죽는 것을 어쩌면 요시야 개인으로는 저주가 아닌 축복이 맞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또 다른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시야가 그동안 조국 유다를 위해서 한 그 많은 수고는 모두 헛수고란 말입니까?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는 요나가 그저 건성으로 전한 말씀을 듣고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시어 재앙을 그 땅에 내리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시야가 여선지자 훌다가 남유다는 결국 패망할 것이라는 예언을 듣고도 포기하지 않고 다른 지도자들과 함께 그토록 죽기까지 율법을 지키고자 무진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유다를 구원하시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셨을까요? 요시야의 이제까지 한 수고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었습니까? 하는 의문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요시야의 수고는 결코 헛수고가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25절에 예레미야가 애가를 지어 요시야의 죽음을 애도하였고 당시 수많은 사람들이 요시야의 죽음을 슬퍼하였을 뿐 아니라 그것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기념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이 모두 요시야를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26절, 27절에는 그의 선한 일을 열왕기에 기록하여 남겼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의 선한 일을 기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시간 안에 존재함으로 어떤 일의 결과를 보고 그 일의 선악이나 좋고 나쁨을 평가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간 밖에 존재하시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결과, 우리가 보는 결과가 끝의 결과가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어떠한 결과 역시 하나님이 그리시는 큰 그림의 일부분 과정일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요시야가 생전에 평생 동안 행한 그의 수많은 선한 일이 유다의 패망이라는 결과를 가지고 평가받을 만한 그러한 헛된 일이 결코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예레미야 1장 2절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가 8살에, 어린 8살에 왕위에 오르고 16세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4년 후인 20세부터 종교개혁을 감행합니다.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 되던 해에 요시야가 바로 21살이 되던 때입니다. 다시 말해 요시야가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하고 강력하게 종교개혁을 일으켜 나가기 시작하는 바로 그 시점에 하나님의 말씀이 어린 아이였던 예레미야에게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부르시는 그 시점의 시대적 배경 상황을 분명히 명시하심으로 요시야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유다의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요시야의 인생, 요시야의 평생의 수고, 요시야가 행한 그 종교개혁은 결코 헛된 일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비록 당대에 유다의 구원으로 이어지지는 못했지만 그가 뿌린 눈물의 씨앗을 통해서 온 열방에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미치게 될 그 길이 준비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도무지 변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 믿음으로 행하는 나의 행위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는 의심과 회의가 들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보면 도무지 변할 생각이 없어 보이는 원수 같은 그 사람 앞에서 내가 말씀을 지키는 것과 것이 무슨 의미가 있고 나에게 무슨 득이 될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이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아무도 모르게 뿌린 나의 헌신과 눈물을 주님은 이마저도 다 아시고 반드시 갚아 주실 것이라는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 눈앞의 현실과 상황이 도무지 개선될 여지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며 나에게 주어진 인간관계나 모든 힘든 상황, 문제들을 주님과 함께 헤쳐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이 아침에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 전에 나와 기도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표준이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생각이 아닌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신을 신뢰하기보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의 모든 미래와 희망을 주님께 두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 손에 달려 있음을 알기에 실망하거나 낙담하는 자 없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에 둔감하여 괜한 남의 일에 간섭함으로 고난받는 성도 한 사람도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대로 철저히 순종하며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신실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또 우리 오늘 아침에 합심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중앙아시아권 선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키르기스탄의 정춘섭 김은희 선교사님 사역과 가정, 방글라데시 다스제랄드 리스파 선교사님 가정과 사역, 그리고 알바니아 최조영 홍정희 선교사님, 선교사님 가정은 지금 안식년을 맞으셔서 한국에 나가 계십니다. 그분들의 삶과 사역, 가정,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의 기도 제목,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하여, 그리고 교회 각 부서들을 위하여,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고, 또 고생으로 병원으로 고생하는 우리 환우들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고, 또 출타 중인 성도들을 발걸음을 위하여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각자 기도를 하심으로 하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주님 삼창하시고 기도 시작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